안녕하세요, 와플TV 여러분. 학점은행제 학습 멘토 석구쌤입니다. 오늘은 온라인으로 학위를 따려고 하는데 학점은행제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가 가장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여러분이 학점은행제를 활용할 때 필요한 비용에 대해 완전 정리해보고 최소 비용으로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학점은행제 비용 구조에 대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여러분이 필요한 강의를 신청하고 수강을 하게 되는 것으로 일반적인 대학에 비해 저렴하다는 것을 알고 있을 텐데요. 학점은행제에서는 한 학기에 최대 여덟 과목까지 수강할 수 있고 일 년에는 열네 과목까지 이수를 할 수 있어서 보통 한 학기당 일곱 과목씩으로 나눠서 신청을 하게 되며 과목당 비용으로 계산을 하게 되지만 일반 대학의 경우에는 신청하는 과목 수와 무관하게 학기별로 등록금을 내야 됩니다. 따라서 보통 사 년제 대학교 등록금은 한 학기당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이지만 학점은행제 비용은 한 학기에 약 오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로 확연한 차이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여러분이 선택하는 전공과 진행하는 방식에 따라서 학점은행제 비용에는 약간의 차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학점은행제 비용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닌데요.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있습니다. 바로 행정수수료입니다. 여러분이 학점은행제를 이용하게 된다면 반드시 해야 되는 것으로 학습자 등록과 학점 인정 신청 시 추가 비용이 발생하죠. 학습자 등록은 사천 원이며 처음 등록 시 한 번만 발생을 하고 학점 인정 신청은 일 학점당 천 원으로 학사 학위 취득에 필요한 백사십 학점을 등록하기 위해서는 총 십사만 원이 필요합니다. 단, 학위 신청을 할 때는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지만 학위 증명서나 성적 증명서를 발급할 때는 비용이 발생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일반 대학에서는 강의를 듣기 위해서 교재가 필요하기 때문에 전공서적을 구매하거나 제본을 하는데요. 학점은행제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온라인 수업에서는 피디에프 파일로 교재를 제공하고 있어서 책을 구매할 필요는 없지만 나는 꼭 책을 보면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분이라면 따로 제본을 하면 됩니다. 결과적으로 학점은행제 비용에는 교재비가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학점은행제 비용을 최소로 하여 학위 취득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학점은행제에서는 온라인 수업을 수료하는 것만 학점을 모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독학사, 학점 인정 자격증을 활용하여 추가 학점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러한 수단들은 단순히 학위 취득까지 걸리는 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학점은행제 비용까지 줄일 수 있어서 학습자 입장에서는 도움이 되는 방식이죠. 물론 자격증이나 독학사 시험을 볼 때 교재나 응시료가 발생을 하지만 온라인 수업에 대한 학점은행제 비용에 비해서는 저렴하기 때문에 다른 수단을 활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한 전문대를 졸업했거나 대학을 다니다 중퇴 또는 자퇴를 한 경우 해당 학교에서 이수했던 학점을 그대로 가져와 학점은행제로 쓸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여러분이 가져올 수 있는 학점이 얼마나 되는지 성적증명서를 통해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꼭 멘토에게 학습 설계를 맡길 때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학점은행제 비용 관련 조심해야 되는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온라인 수업을 무조건 싸게 할 수 있다고 해서 마냥 좋은 것은 아닙니다. 학점은행제는 하나의 대학 교육 과정을 온라인으로 수강을 하는 것이기에 중간고사, 기말고사, 과제, 토론 등 일반적으로 대학에서 하는 것과 동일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아주 저렴한 교육원의 경우에는 각종 시험과 과제 및 토론을 할 때 스스로 학습이라고 하여 별도의 도움을 받지 못할 수도 있어요. 아무리 난이도가 쉽다고 하더라도 잘못하여 과락을 하게 된다면 재수강을 해야 되며 이로 인해 학점은행제 비용이 추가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또한 학점 인정 자격증이나 독학사 등 추가 수단을 활용하려고 할 때 학습자 본인의 상황에 맞는 학습 계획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독학사의 경우에는 단계마다 일 년에 한 번씩 시행하고 있어서 제대로 준비를 하지 못한다면 일 년을 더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 꼭 학습 멘토와 충분한 대화를 통해 본인에게 맞는 학습 계획을 만들어 시작해 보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하자면 학점은행제는 독학사, 학점 인정 자격증, 전적대 등을 통해 일반 대학보다 훨씬 저렴하게 학위 취득을 할 수 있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학습 계획을 잘못 만들거나 최소 비용만 생각하게 된다면 추가적인 지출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따라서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참고하여 여러분이 원하는 과정을 시작하고 싶다면 오른쪽 위에 있는 번호 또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안전하면서 수월한 방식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와플TV 학점은행제 학습 멘토 석구쌤이었습니다.
모바일 카카오톡에서 스펙타임을 검색한 후 친구 추가를 하고 물어보시면 바로 알려드려요.